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오늘 하실 거는 블록스 프루츠고요. 오늘은 뭘 해볼 거냐, 오랜만에 또 돌아온 잊혀진 열매 시리즈, 그것은 바로 메료입니다. 메료 열매 외형이 원래 이랬나? 아니, 메료가 뭔가 눈이 하트가 막 움직여요. 안 이랬던 것 같은데? 주변에 막 하트도 많이 나오고 나쁘지 않은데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메료 열매가 쓰는 사람을 본 적이 있기는 해요. 근데 이거를 이제 메인으로 콤보를 쓰는 사람을 사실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오늘은 오랜만에 잊혀진 열매 시리즈 바로 메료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참고로 저는 메료가 무제한입니다. 그 전에 리메이크 됐을 때 무제한 바로 샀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메료가 진짜 좋은 점이 뭔지 아시나요? 메료가 진짜 좋은 점 X 사거리요. 아이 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 그, 그 일로 와봐요 한명. 그 이글씨 일로 와봐요. 자, 납치 가능. 와, 이게 바로 매료. 이것보다 더 좋은 점 알려드려요 님들. 이것보다 더 좋은 점, 여자친구 소환 가능. 고조 사토루. <laughs> 제 여자친구 고조 사토루입니다. 야, 이번 스킨 기가 막힌데? 어, 잘생기셨네. 물론 저보단 아니지만, 예, 어쨌든 이런 식으로 여자친구 소환을 할 수가 있는. 와, 이거 봐요 여러분들. 그냥 제가 고개를 돌려도 고개 돌린 방향으로 이렇게 따라오는 아주 그냥 기가 막힌 클래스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예, 같이 애플을 또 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기가 막히죠? 게다가 이 친구가 칼 평타를 때리잖아요. 자동 사냥이거든요. 얘들아, 이거 검스탯 영향 받았나? 안 받지 안 받지? 자, 캠밴더 쓰고 평타를 보시면은 진짜 셉니다 여러분들. 그냥 어 졌냐? 동의가 나왔다고요? 어 뭐야? 그 동의는 좀 큰 동인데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 V가 이게 맞히면은 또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데미지도 들어가면서 평타까지 칠 수 있는 그런 잡몹이 탄생을 한다. 어, 근데 메료 이게 여러분 스킬 세팅만 보면은 진짜 좋거든? Z기술 하트샷 데미지 삼천오백. 에이, 진짜 좋아 얘들아. 거짓말이 아니고 이게 Z가 또 판정도 좋고 견제도 진짜 야무집니다. 자, 그 다음에 X 큐피드 존. 여기 딱 들어오잖아요. 이 더미마저 저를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끝났죠? 바로 큐피드 사랑의 화살 데미지 사천오백. 사거리가 섬에서 섬까지 가능하다고요? 에이, 구라치지 마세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아, 버그라고요? 아 진짜? 어, 어떻게 하는데? <laughs> 일단 일단 한번 맛만 보자, 맛만. 아, 이 불피는 뭐 열매마다 버그가 있어. 예, 카타쿠리 스카프를 끼고. 아, 이, 이게 뭐야, 이, 이 달팽이는. <laughs> 아, 아, 잘못 소환했고요. 간다. 우와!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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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버그가 아닌 것 같은데, 얘들아? 이게 어떻게 버그야? 그냥 가는데? 간다이! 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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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맞아, 이거? 아, 이거, 이게, 이게 어떻게 저기까지 가냐? 와, 이거, 이거 좀 이상한데요, 님들? 야, 이게 진짜 저격수지. 와, 야, 진짜 기가 막히긴 한다, 얘들아. 자, 어쨌든 여러분들 다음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C기술이 그 상대를 약간 스턴 먹이는 기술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맞죠, 님들? 자, C기술이 앙! 야, 데미지 센데? 야, 이거 콤보가 그러면은 어떤 느낌으로 해야 될지 살짝 감이 오거든요, 여러분들. 그냥 지금 제가 상디 발에다가 중력검 들었다고 생각하고 일단 요렇게 한번 콤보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중력검으로 잡아당기고 C 쓰고 이렇게 한 다음에 요, 요러, 요렇게만 해줘도 그냥 데미지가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괜찮죠, 괜찮죠? 야, 게다가 이거 야, 쿨 타임이 또 짧네요, 메류가. 어, 이거 사기인데? 야, 기가 막히구만, 기가 막혀. 근데 다른 조합이랑 쓰고 싶어가지고. 근데 보통 메류는 일각이랑 떡창 쓴다고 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일각 떡창 한번 들어보자. 형, 일각 배워올게. 근데 이거 진짜 메류가 왜 잊혀진 거지? 이거 잊혀질 만한 그런 열매가 아닌 것 같은데, 내 생각엔. 간다. 탁 하고 잡고 때려! 가라! 가, 가, 가라 스쿠나! 아, 스쿠나가 아니고 이타돌이네요. <laughs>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 조합을 좀 써보니까 그냥 가튜의 떡창에다가 메류 쓰는 게 가장 베스트가 아닐까 생각을 해보고요. 콤보를 제가 살짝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거 제가 써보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지 딱 이제 느낌이 왔어. 자, 가튜로 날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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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 손가락 미스, 손가락 미스. 여기서 마지막에 Z까지 딱 썼으면 완벽했거든요. 예, 딱 요렇게 한 다음에 가튜 X까지. 요게 맞아, 요게. 가튜 C랑 메류 Z 맞나요? 해볼까? 가튜 C랑 메류 Z 맞나 한번 해볼게요. 어, 야, 맞는다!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또 콤보가 또 확 달라질 것 같은데, 얘들아? 야, 잠깐만, 이거 야, 될 것 같은데, 얘들아? 그지? 아니, 콤보 레전드인데? 야, 야, 가튜에다가 떡창이 맞다, 이거는. <laughs> 가튜에다가 메루 Z가 이게 된다고? 그렇지. 야, 야, 이거 완벽하다. 아니, 여러분들, 메류는 요게 맞다. 자, 그럼, 그럼 피브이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아, 야, 그럼 이게 잠깐만. 이게 여러분들 메류 Z가 판정이 좋잖아요. 메류 Z로 견제한 다음에 떡창 X로 잡으면 되겠네. 아, 그렇네. 굳이 가튜 C를 먼저 맞힐 필요도 없어, 여러분들. 게다가 여러분, 메류 Z가 쿨 타임이 짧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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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하이, 나무 차이. 아, 아, 이게 왜 안 잡히냐. 야, 이거. 그렇지. 딱 여기까지만 해줘도 나쁘지 않고. 이게 메류 X가 스턴이 없어 보이는데 은근 짧게 스턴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렇게 날리고 하트 뿅 한 다음에 아! 아, 이거 왜 안 맞냐? 그냥 바로 떡창부터 날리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렇지. 마치고, 어, 마치고 메류 한번 터트려주고 가티오 한번 딱 내려주고. 그렇지. 잡아줍니다. 자, 다음 상대, 다음 상대. 예, 시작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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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떡창 좀 더 빨리 써야겠다. 친구 방어막. <laughs> 와, 야야야, 방금 봄? 친구가 견문도 뚫어버리네. <laughs> 자, 친구 소환해주고. 좋았고, 봤어 방금? 어, 형의 견문컨이다. 아야야야, 아유, 이 자식 어딜 그렇게 도망가냐? <laughs> 아니, 자, 아니 별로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니, 아니 뭐 갑자기 새를 타요 니마. 아, 나이스, 이겼다. 리틀동이님 해보니까 어때요? 똥이네요. <laughs> 아니 이게 매력가 이게 아 진짜 뭔가 좋은 것 같거든요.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아 이게, 이게 하면 할수록 뭔가 설명이 안 되네 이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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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아이 뭐야 이거. 아 손가락이 더 빨라야 돼 여러분들. 지금 손가락이 너무 느려. C X Z를 바로바로 타타타탁 해내야 그 콤보를 제대로 쓸 수 있는데 C X 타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유, 아, 이건 아닌데. 예, 그래 나쁘지 않았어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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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하고 아 까비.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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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가튜 펀치 쓰고 잡고. 아유 떡차가 너 어디로 가니? 음, 에임. 아 까비. 뿅. <laughs> 아마 두근두근 할 것이요. 그렇지. 어 아주 그냥 두근두근 할 것이요. 그렇지. 야 얘들아, 아 이거 Z로만 견제해둬도 제가 볼 때는 이깁니다 이거. 요렇게 상대가 Z 피하기도 바쁜 거요. 어, Z가 쿨이 짧아가지고 아주 힘들어 버리는 거지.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laughs> 어 어딜 붙으려고. 어 저 멀리 가라. 어 야 붙어봐 붙어봐. 응응 와봐 와봐. Hey come on come on. 뿅. 그렇지. 어 이런 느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안되겠다 여러분들, 콤보 포기하겠습니다. 그래 얘들아, 내가 너무 콤보에 집착했던 것 같아. 콤보 안해 엠마 들도록 하겠습니다. 기가 막힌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내가 지금 거의 한 시간 넘게 이거 지금 쓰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드디어 감을 잡았어. 자자자 경기 시작. 날리고 어 친구 불러내고 유혹하고 날리고 가추 펀치 한 다음에 날리고 뿅.
그렇지. Z견제, X견제, V견제야. 끝났어. 어, 하트다. 어, 원거리 견제만 한다. 아, 그거 제 분신인데. 아, 내 분신한테 가주면 써버리시네. 그렇지. 어, 매혹. <laughs> 자, 틈 봐서 매혹 한 번씩 쓰는 거요. 어, 저리 가세요. <laughs> 오지 마세요. 아이고, 그거 분신인데. 아, 누구한테 쓰는 거예요, 자꾸. 어, 하트. <laughs> 어, 잘가. <laughs> 하, 접을게요. <laughs> 자, 다음 친구 들어오세요. 아니, 님아! 님도 하트 맞아보실래요? 아유, 그거 친구예요, 닝닝님. 어디 보고 자꾸 쏘시는 거예요? 아니, 절 보고 쏘셔야죠. 닝닝님, 그거 친구라니깐요. 아이고, 자꾸 친구를 괴롭히네, 이거. 자, 들어가자. 아니, 어디로 도망가요? 거기 못 도망가요. 저 엠마예요. 어, 바로 또 하트 공격이다. 야, 어디 갔어? 피브이피 탈주했는데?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어디 간 거요? 그렇지! <laughs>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오랜만에 잊혀진 열매 메류 한번 사용해봤는데 그냥 너는 잊혀져 있어도 되겠다. <laughs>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